야, 우리 머리보다 더 위에 적이 있지 않을까, 그는?
있을 수도 있지.
그니까 총 쏘면 죽는 거 아니야?
아, 로프가 이쪽이구나.
야, 또 나 더 위로 올라왔어. 어, 오케이, 한 명 컷?
오, 나이스. 예.
<laughs> 존나 웃기네.
그런 거 아니냐?
아니지.
아닌가?
일단
1층에 있는 애들끼리 싸우겠지.
어,
가운데가 무조건 낫지. 저기 가운데 무슨 집 같은 거 있고 막 벽 있고 이러면 어떡해.
아 이거 비밀키 있어야 되네.
잠깐만, 샷?
어, 조금 가까운데?
샷 소리?
저기 보인다.
어, 밑에 있다, 밑에.
밑에?
오케이.
잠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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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우와!
조심.
괜찮아, 괜찮아.
1번도 있다. 1번에 2명.
오케이.
잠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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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우와!
조심.
괜찮아, 괜찮아.
1번도 있다. 1번에 2명.
1번 쪽은 내 쪽에선 안 보여. 아, 보인다.
떨어졌고 1명? 1명 떨어졌나?
한 명은 요 뒤에 있어.
아니, 1명 있다.
한 대. 로프로 내려갔다. 어, 지금 여기에 낙하산?
오케이, 헤드. 아, 근데 어차피 저 의미 없어.
2번에 낙하산 펴졌고.
차, 차.
도로.
오케이.
저거 신경 쓰지 말자.
근데 저건 쏠 방법이 없다.
잡았다.
나이스.
오케이. Good, good. Nice 어시스트.
찾아본 거지?
어, 차 잡았어.
오케이.
<laughs> 지붕이 뚫려 있더라.
<laughs>
존나 웃기. 따끔할 텐데. 근원이 누구랑 싸우고 있냐?
얘는 장전을 하고.
아, 쟤 누구랑 싸우고 있어.
옆에도 있나 본데?
어, 주황색이다.
여기 밑에 1번에 저기 있다.
오케이. 우리도 여기 저기, 어, 여기도 있다.
그래요? 어, 우리, 근데 어차피 우리가 안 맞는 위치니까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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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아직 한 놈 남은 것 같아.
한 놈 더 있었는데.
응. 벽에 붙어 있, 잘 안 보인다.
근데 이 나무가 많아서. 야, 근데
조심.
오케이.
어디였지?
그냥 이거 로프 타는 것만 봐주라. 이쪽 방면.
오케이.
오지 말고 오지 말고 멀리서 봐줘.
응, 여기서 보면 돼.
로프가 두 개야 이게.
응. 로프가 총 3개일걸 여기까지?
저거 옥상에서 맞은 듯? 옥상에서?
로프 총 3개 있어.
확인. 근데 저 위치는 내가 폭을 한번 해볼까?
아니 잠깐만, 나도 안 보이는 위치에 있다가 맞았거든?
헤헤, 어때?
나이스.
폭 던질 수 있냐?
제가 폭을 잘 던집니다 원래.
여기 폭 뒤에 2개 더 떨궈 놓거든.
아,
그러니 근처에 있는 놈 확실히 찍어두는 게 낫지 않아?
그니까.
아 그래?
폭거리 닿으면? 응.
화염병 하나 던져볼까? 괜찮아? 나이스.
오케이 기절.
잠깐 여기 로프.
우리 로프?
우리 로프?
응. 내 밑에 있어.
오케이, 그럼 그쪽 좀 봐줘.
안 내려와, 안 올라왔어, 안 올라왔어. 1층으로 들어간대.
오케이.
어 다 죽음?
다 죽었어. 다 잡았어.
나이스.
저런 뿌락지 처리해놓으면 좋지.
핑 찍은 바위.
응. 어이씨. 와, 이거 물 진짜 돌겠네. 요 옆에도 있어. 5명. 2대3.
오케이.
1명.
폭 존나 던지는 중.
오케이 하나 더. 오케이.
핑 찍은 데 있거든?
오케이, 컷!
나이스.
나이스.
야, 립톤에서 먹었네.
좋아요.
이야, 이걸 먹네.
야 씨. 잘했다.
좋았다.
아씨 뒤에 1번 때문에.
좀 더 앞으로 가야 보이.
그냥 안 싸야겠다. 그냥 차 탔다.
차 소리. 일로 오나?
그냥 넘어가는 느낌도 들어. 아닌가?
근데 그대로 옆에 있어.
어 씨 우리 위치 안다.
바로 앞에 있어, 여기.
그 언덕 위에 보인다. 핑.
오케이.
나이스.
폭을 한번 잡았고, 저쪽에 폭 하나 더 던지면 될 것 같아.
나이스.
폭 있으면.
우린 앞에 있는 애가 있어서. 오씨. 근원이 앞에 있어. 일단 나 힐 한 번. 나 힐 좀. 나이스.
나 힐해야 돼.
오케이.
오케이. 몇 대 맞췄어?
조금 천천히 하는. 아, 나 멀리서 맞는다. 나 요 바위까지 붙을게. 아니, 못 붙는다, 못 붙는다.
야, 여기 airdrop 있는데? 잠깐만. 뭐야. 그림자가 있어.
어, 뭐야?
어, 뭐야.
아, 뭐야, 앞에, 아, 있었구나.
야, 앞에 가면 안 된다니까?
1번. 아, 오케이. 나 일단 연막만 하면
연막은 뿌렸는데 살리러 갈 수가 있나, 이거?
아, 연막기만 해줘. 내가 뒤로 뺄게. 연막기만 해줘.
나 연막이 없어, 이제.
나 연막 있어.
살리러 오지마, 살리러 오지마. 나 걸어갈 수 있어. 걸어갈 수 있어. 1stack이야.
잡았어?
어, 뭐야? 어?
나이스.
아, 근데 저쪽에 한 명 더 있는, 한 명이 더 있는 거야?
한 명이 더 있어, 한 명이 더 있어, 한 명이 더 있어. 쟤 때문에 그래. 쟤는 내가 견제할 수 있어. 여기 있거든?
그럼 내가 근원이 살릴게.
오케이.
연막 안에 있네.
연막 하나만 내가 떨을게.
두 명이다, 두 명.
예?
조심.
오케이.
일단 뭔가 계속 날아오고 있긴 한데.
한 명 눕혔고.
나이스.
오케이.
방향만 알겠고 지금 저건 안 보여.
파란색 바위 핑 찍어놓은데.
오케이. 나이스.
쟤 딸피야? 오케이, 잡았어. 끝.
오케이. 빵댕이 때려줬고.
아, 존나 잘 돌았다.
한 명 땄어, 3번.
나이스.
앞에 차 움직인다. 차 일로 온다. 옆에. 내 앞에 바위 하나. 엉샹 조심. 2번에 있다.
띵.
알고 있어.
그대로
오케이, 한 명 기절.
나이스. 나 힐 중. 내 앞에 폭 많이 터지고 있고. 여기도 있다. 엉샹 2번 조심.
내가 1번은 내가 좀 깨 쏘는 중이야.
오케이.
잠깐만, 나 이거.
내가
엉샹 2번 조심.
1번은 내가 좀 깨 쏘는 중이야.
오케이.
잠깐만, 나 이거. 조금 위험한 상태. 괜찮아, 버틸 수 있어.
여기 한 명 있고. 1번, 2번 한 명씩.
아, 멀리서 쏜다. 뭐지?
2번, 2번. 아, 1번, 1번. 오케이, 1번 컷.
오케이.
나이스.
내 앞에 두 명. 그러면 내 앞에 두 명.
오케이.
차 하나 옆으로 지금 갔어.
오케이.
요 나무에도 하나 있고.
오, 쟤 막 날아다닌다.
조심조심.
나 차 하나만.
근데 얘네 원 안 좋아. 얘네가 원이 더 안 좋아.
예. 여기 한 명 있어, 그냥.
어, 근데 너 전방배다. 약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? 이제 삥이야, 삥.
땡.
오른쪽 가고 있고.
오른쪽으로 한 명 들.
아, 저기 선인장 있어.
왼쪽, 왼쪽!
아, 저
아.
아, 까비.
선인장만 없었어도, 아.
그러니까.